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예당저수지에 왔고요. 특별한 게스트가 있습니다. 저기 보이시는 커플분, 논스토일님과 연경님, 함께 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겼어요. 오늘 게스트를 소개합니다.
야!
안녕하세요.
제 예당은 처음이거든요, 워킹으로.
아, 나도! 야! <laughs> 뭔 소리야, 오빠, 이거?
왜?
뭐 툭 쳤어! 오로로로로로.
포로로 쓰시네.
몰라요, 이거 쓰래요. 채비 뭐예요?
저 노싱커 쓰고 있어요.
아, 영상 봤는데 노싱커 엄청 쓰시던데요, 그죠?
노싱커가 저는 좀
좋아해요?
잘 안 걸려가지고, 제가 잘 <laughs> 걸려가지고.
아, 저보다 걸리겠어요, 진짜. 낚시는 언제부터 하셨어요?
저 한 4년?
4년?
4년 전부터 한 것 같아요.
아, 그게 그건가? 그거
<laughs>
맞지 않아요? 저거 노싱커도 던지는 거 똑같아요?
그럼요. 이렇게 무게가 좀 있어서 아마 잘 날아갈 거예요.
네. 화이팅! 모양이 그래. 나 이런 거 처음 써봐. 노싱커로 하니까 뺑기 계속 나요. <laughs>
아, 진짜요? 브레이크,
더 잠가야겠어요. 그죠?
네, 더 잠가가면서. 배스가 없나 보다, 여기.
이동할까요, 그러면?
그게 맞지 않을까요? 시간 더 지체하기 전에?
그쵸?
카이젤에 안 나오면 고기 없는 거야.
뭐라고 했어요?
고기 없다는데요?
카이젤에 안 나오면 고기 없는
아, 카이젤.
그게 뭔 말이에요?
카이젤 채비라고.
아, 채비 이름이에요?
예, 예, 네.
어려운 말 쓰지 마!
<laughs>
카이젤이 뭐라고? 아, 다운샷! <laughs> 아이, 이동에 입질 받았어요.
아니요?
그죠? 와, 똥밭이야.
아, 왼쪽으로 갈 거라서. 넓어 엄청. 방아 다 있잖아. 아, 저 옆쪽으로 좀 들어가는 데가 있나?
와, 오빠. 들어간 데가 있어?
잠깐만 기다려. 아직 오지 마봐.
장화 흰색인데. 어?
위쪽으로 해서 와, 위로, 위로.
아, 그래? 뭐, 아니, 아유, 돌바닥에 아이 걸렸네. 아, 나 이쯤에 토독토독 한 번만.
입질이 왔어요.
오!
Fish on.
와! 와! 예!
이야!
냐!
잡았다!
예! 드디어! 이제 나만 잡으면 돼!
이쪽에서 하시죠. 여기서 하세요, 여기서.
와!
3자 하나 나왔네요.
별로 안 좋아해.
되게, 되게 정돈하시다.
좋아하는 거 맞죠?
<laughs> 아, 왔다. 땡겨! 어? 빠졌나? 빠졌어.
<laughs>
예, 갔다, 갔다.
다시, 다시.
<laughs>
다시 해서, 다시.
확 땡겼는데. 근데 너무 앞인데?
저도 앞에서 잡았어요.
아, 진짜요?
돌바닥이 약해서
원래 얼마나 하세요? 낚시 하시면 촬영?
각 잡고 하면 하루 종일, 이다.
각 잡고 하면 하루 종일이요?
얼마나 해요?
저도 제대로 날 잡으면 거의 12시간씩 하긴 하는데.
씨, 짜치야, 씨.
<laughs>
걸렸네?
오, 나이스!
히트!
난 도망갈게. 예! 수상스키!
아유.
작아도 좋겠다. 뭐야? 아까 <laughs> 더 훨씬, 훨씬 작은디?
<laughs> 멀리 있네요, 근데.
<laughs> 그래도 해줘. 스릴! 나만 잡으면 돼.
<laughs> 잡을 수 있어요.
아!
각 잡고 하면 하루 종일 하는데, 그렇게 하는 날은 한 달에 한 번?
아니잖아. 오빠 새벽에 막 2시에 일어나서 갔다가 8시까지 하잖아.
여기가 지형이 이쪽이 이렇게 쑥 파여 있고, 이쪽이 이렇게. 쑥 파이고 여기 약간 평평해서 쑥 천천히 얕아지는데, 먼 쪽에는 돌바닥이 있어. 여기는 경험상 낮에 잘 나와, 낮에.
믿어보겠습니다.
화이팅!
<laughs>
<laughs>
와, 많다, 여기도. 베이트 피시. 오, 시원하다. 밥 먹으러 가요. 오늘 힘들어요.
네?
그냥 지금이 힘든 날인 것 같아요. 지금 시기가.
그래요? 근데 저는 맨날 그래가지고.
<laughs>